나 바본가? 질문을 얘기를 안 했어. 죄송합니다.
야, 누가 이 자식 시켰어 오늘 진행.
저 방송 시작한 지 이제 20일밖에 안 된 귀여운 친구기 때문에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역대급 우당탕탕이다 오늘 진짜.
안녕하세요.
어하요 어하요 안녕하세요.
진행하기 <laughs> 너무 힘들다. 오늘 그 뭐야, 3명의 오토 중에 누가 진짜 오토게요? 맞추는 날입니다. 사실 우리끼리는 딱 봐도 아 이거 누가 니노다, 아 이거 누가 오토다, 아 이거 누가 코요다, 이게 바로 보여갖고 여러분들도 쉽게 저희를 맞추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그러면 제가 한번 섞어볼 테니까
어때?
수준이 낮구나.
여러분들 누가 누가 그건지 한번 맞춰봅시다. 뾰라랑
섞어 섞어
그래.
섞어 섞어 섞어.
섞어.
너 여기, 너 여기, 너 여기, 너 여기. 어?
아무데나 너
잘못 눌러서 누가 누군지 까먹음. 큰일 났다.
본인이 까먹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
어, 몰라. <laughs>
그래. <laughs> 이 몸은 말하도록 하지. 이미 난 들킨 것 같으니.
<laughs> 코요 0. 왜 코요가 티난 거야 근데?
모르겠어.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아, 코요 혼자 눈을 반쯤 감고 있네.
눈 빡 떠봐.
<laughs> 자.
그러면은 연습 게임은 뭐 이 정도로 심하게 하고 첫 번째 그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자, 바로 니노 클립 24시간 동안 보기 대 니노 24명과 놀기!
둘 다 좋습니다. 아, 저한테 이런 거 별로 안 시켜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누가 오토인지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그 말을 하면 다 아는 거 아닌가요? 본인 진행을 하고 계신데. 예? 아, 죄송해요. 아, 진행을 하면 안 되는구나.
모를 수도 있는 거.
바본가 봐.
그리고 니노 선데이님은 숨기실 생각이 없으신 건가요?
근데 잠깐만 들어봐.
그냥
잠깐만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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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행을 안 하면은 어떻게 알아?
네?
지금 투표하는 시간입니다 하고 얘기 안 하면 어떻게 알아?
커튼을 다시 치는 거지.
아, 와, 야, 너네 천재다.
내가 멍청한 거야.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난 또 2번 오토가 정답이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로록 효록 쇽 쇽 쇽 쇽. 근데 나도 섞으면서 모르니까 말하라 그럴 때 말해야 된다.
오토레이니 웃는 법.
뭔 헛소리세요.
항상 느끼는 거다.
아니 저 그거 방송에선 그렇게 안 웃는다고요. 우라에서 하는 것만큼 개추하게 웃진 않잖아요.
너 왜 이렇게 내숭 부려 웃는 것까지. 네.
난 애들한테는 항상 예쁘게 보이고 싶으니까 힘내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까도록 하겠습니다.
나 바본가? 질문을 얘기를 안 했어. 죄송합니다.
야, 누가 이 자식 시켰어 오늘 진행.
저 방송 시작한 지 이제 20일밖에 안 된 아주 귀여운 친구기 때문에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역대급 우당탕탕이다 오늘 진짜.
<laughs> 질문이 가장 예쁘게 웃는 애가 누군지 여러분들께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오토인진 모르겠고 강 가운데 있는 코요한테 10,000원 줘도 돼요.
3번 분은 약간 빡치셨나 뭘 봐. 싱긋하는 느낌임.
결론은 1번 오토가 이겼습니다. 난또 1번 오토는 오토레인이었습니다.
젠장. <laughs>
형 그 개슴츠레한 눈빛에서 이미 오토가 아니었어.
눈빛 어떻게 했었지 아까?
한쪽 눈이 그 마그네슘 부족 마냥 떨리고 있었다고.
좀 챙겨 먹고 다녀라 좀.
아, 눈이 좀 파르르 떨리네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다음은 그러면은 코요 맞추기로 합시다. 이번 건 코요를 보는 겁니다. 오토 아니고 코요를 맞추시는 겁니다. 섞고 올게요.
예.
슈로로 슈룩슈룩 슈룩슈룩. 근데 코요는 고민할 때 어떻게 고민해? 니노 고민해봐.
했어. 어때? 고민하는 것 같았어?
아니, 멍 때리는 것 같았어.
난 이거야.
오, 좋은데? 야, 너 좀 귀엽다 오늘.
나는
자, 이제 돌리겠습니다. 자, 이번 질문은 고민해보기이고 코요를 맞추는 겁니다.
따단.
두둥.
짜잔.
이거 세 분 제외하고는 3번이 코요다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정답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맞지롱.
3번이 코요가 정답이었습니다.
너가 귀엽게 고민한다고 해서 들킨 거잖아, 오토야.
니는 포기했는데?
뭔 소리야? 짜증나게. 죄송합니다.
짜증나게 하지 마.
<laughs> 어쨌든 근데 귀엽게 고민한 건 다 귀엽게 고민했어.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 아니, 니노 형 그냥 고민해본 적이 없는 사람 같았다니까.
<laughs> 아, 코요 혼자 가만히 있어서 안 거래.
에? 니노 안 가만히 있었어? 나도 가만히 있었는데?
형은 분위기가 시끄러워.
아무것도 안 해도 시끄럽대. <laughs> 다음은 이제 니노 찾기인데요. 자, 이번 질문은 그겁니다. 표독스러워져 보자. 와, 진짜 쉽지 않거든요. 도대체 표독이란 뭘까? 그에게.
과연 이들이 니노의 표독을 얼마나 따라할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오토로 표독스러워질 수 있을까, 니노가?
형은 근데 항상 표독스러워서 괜찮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코요 템페스트!
예! 코요 템페스트!
와, 어떻게, 아니 어떻게 오토로 이렇게 표독스러울 수가 있는 거임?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
그는 가만히 있으면 입에 가시가 돋아.
시간이 되었습니다. 투표 결과는 2번이 니노다.
니노가 최대한 니노 같지 않게 한다고 해서 다들 많이 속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수준 이 정도 잘 알았습니다. <laughs> 토가 표독을 정말 정말 잘 따라했다고.
구라치지 마라.
어이 누굴 빈다리 핫바지로 보나.
섞었어 얘들아.
섞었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laughs> 섞어왔는데도 안 먹히네.
그러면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죠? 실수가 한 100번 정도 있었습니다만 귀여우니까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